살다 보면 우리는 많은 고통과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내 스스로가 초래한 문제가 있는데 그 대부분의 경우가 내 입에서 나온 말 때문입니다. 이 입만 잘 다스려도 인생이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입을 잘 단속하지 못하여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고 계속해서 힘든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은 입 밖으로 꺼내서는 안 되는 말 10가지에 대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이 10가지를 명심하고 입을 잘 다스려서 평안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절대 남에게 돈 재력을 자랑하지 마라. 돈과 재력보다는 그 사람의 인간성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한다. 돈과 재력 또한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요소일 수는 있지만 이러한 것들이 핵심이 되어선 안 된다는 말이다. 돈과 재력은 단지 외적인 요소에 불과하며 사람의 가치를 돈과 재력으로 따지면 안 된다. 우리는 성실함, 친절함, 배려심 등 인간적인 가치를 더욱 중요시하게 여겨야 한다. 그리고 돈과 재력을 자랑하게 되면 타인에게 불안과 부담을 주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며 자기중심적인 허영심을 강화시킬 수 있다. 자랑의 동기가 허영심이라면 사회적인 관계에서 존중받는 것보다 자신을 강조하려는 욕구에만 빠지게 될 것이다. 또한 악의적인 사람들이 개인의 부유함에 대한 정보를 이용하여 사기나 도난 등의 범죄 행위를 저지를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남에게 돈 재력에 관해 자랑하고 다녀선 안 된다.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갖고 부유함을 지혜롭게 활용하여 사회적인 선순환에 기여하는 태도를 가지셨으면 좋겠다. 두 번째, 나의 과거사를 남들에게 떠벌리고 다니지 말라. 나의 과거사를 남들에게 얘기했을 때 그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비록 소수의 인원에게 이야기를 했다 하더라도 말의 눈덩이가 불어나는 속도는 상상할 수 없이 클 수 있다. 이렇게 불어난 눈덩이는 나의 사생활을 침해할 수도 있고 내 개인적인 공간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 과거의 부끄러운 사건이나 곤란한 상황을 남들에게 공개한다면 그로 인해 자신뿐만 아니라 관련된 사람들도 상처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이는 과거에 했던 행동이나 결정에 대한 후회나 부끄러움을 자아내고 그 사람들과 관계를 악화시킬 수도 있게 된다. 불필요한 과거사를 공개함으로써 신뢰를 훼손되고 개인 간의 관계나 사회적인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수도 있다. 내가 하는 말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고 말을 항상 조심하라. 세 번째, 나의 치명적인 단점이나 약점을 말하지 마라. 인간이란 존재는 타인의 단점이나 약점을 보면서 이를 즐긴다. 누군가에게 나쁜 말 한마디를 하면 나에겐 열 마디도 더 오게 될 것이다. 나의 치명적인 단점과 약점을 말하고 다닌다면 우리는 타인의 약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즐기며 조롱하는 사람을 만나게 될 수 있다. 그들은 때때로 다른 사람의 실수나 약점에 집중하여 그들을 깎아내리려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이 우위나 권력을 가지기 위해 타인의 약점과 실수를 이용할 수도 있다. 그리고 우리들의 개인적인 정보나 사생활 또한 침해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타인의 약점에 대해 조심해주고 주의를 해줘야 인간관계에서 신뢰와 존중을 유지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비판할 때 약점에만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덕과 장점을 인정하고 긍정적인 면도 고려해야 함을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한다. 자신의 약점과 단점을 인식하고 이를 개선해 나가는 것은 자기개발의 핵심이다. 다른 사람에게 약점을 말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약점을 인식하고 이를 온전하게 개선해 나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자신의 약점을 보호하고 또 극복할 수 있도록 타인에게 자신의 단점과 약점을 이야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네 번째, 남들에게 생색내지 말고 베푼 일은 잊고 살아라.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상을 주거나 자랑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지나친 허세를 부려서는 안 된다. 과거에 베푼 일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를 즐기며 살아가야 한다. 과거에 베풀었던 행동이나 성취에 빠져 있는 사람은 그 행동에 대한 작은 보답이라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수도 있고, 이러한 생각 때문에 전체의 순간과 경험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우리는 과거의 성공이나 실패에 지나치게 매몰되어 전체를 제대로 살지 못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생색내는 사람은 자신을 과장하거나 가식적으로 보이게 되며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위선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며 신뢰를 잃게 될 수도 있다. 이러한 문제가 생기면 대인관계가 어려워질 수도 있고 신뢰를 잃기 마련이다. 그리고 자신의 실제 능력이나 성취보다 더 큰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기 인식과 현실 사이에 큰 격차가 생길 수 있다. 이러한 형상이 지속되면서 자신의 거짓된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더 큰 스트레스와 불안을 초래하게 된다. 우리는 자신의 실제 모습과 능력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솔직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발전하기 위해 과장이나 가식은 버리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생색을 버리고 자신이 베푼 일은 잠시 잊고 살아가는 게 스스로에게 도움이 더 될 것이다. 다섯 번째, 너의 개인적인 아픔을 말하지 마라. 10명 중에 9명은 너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다. 그리고 나머지 1명은 속으로 좋아할 것이다. 이 말은 나의 개인적인 아픔을 위로받고 싶어 이야기를 하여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이다. 그리고 너의 아픔을 공감하고 위로해 주지 않고 속으로 좋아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란 걸 알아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자신의 개인적인 고통이나 어려움을 너무 자주 나누게 된다면 자기애가 부족한 사람으로 볼 수도 있다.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 자신의 어려움을 지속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동정을 바라는 모습으로 보일 수 있어 상대방의 진심 어린 위로를 받기 힘들 수 있다. 그리고 너무 자주 개인적인 아픔을 나누게 되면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다른 사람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많은 문제와 고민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라. 모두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도 많이 생기고 고민도 많이 생기게 된다. 그러한 상황에서 자신의 힘든 일만을 지속적으로 얘기하다 보면 그 얘기를 듣는 주변 사람들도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을 것이다. 개인적인 아픔을 나누는 것은 가끔은 필요하고 중요한 일이기도 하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그것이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개인적인 아픔을 말하는 빈도와 상황을 신중하게 고려하고 타인의 관심과 부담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적절한 대화의 기회를 통해 의미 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다. 여섯 번째, 남들에게 나의 목표를 말하고 다니지 마라. 우리는 나의 목표를 말하고 다녔을 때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부정적인 부분 또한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에 주의를 해야 한다. 나의 목표를 겉으로 말하고 동기부여를 얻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지만 여러 가지의 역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 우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내적인 동기와의 일치가 약해질 수가 있다. 타인의 인정을 받는 것에만 집중하게 될 수가 있어 목표에 대한 진정한 동기와 헌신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말이다. 그리고 목표를 말하고 다니게 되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압력과 기대를 받을 수 있는데 이는 성취의 압박을 주고 심리적인 부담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자신에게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우리를 긍정적으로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부정적인 사람 또한 있을 수 있다. 목표를 공개하게 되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이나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러한 사람들 때문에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아 자신의 자신감과 동기가 저하될 수도 있는 단점이 있다. 일곱 번째, 나의 목표를 공개하면 경쟁 상황에서 자신의 아이디어나 계획이 도용될 수 있는 위험이 생길 수 있다. 우리의 독자성과 창의성을 해칠 수 있으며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자신의 목표는 되도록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다. 우리의 목표를 소중히 간직하고 실천함으로써 오직 목표 달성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목표를 비밀로 간직하면서 필요한 경우에는 목표 달성을 위한 도움이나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믿을 만한 사람들과의 신뢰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나만의 철학을 남에게 강요하지 마라. 우리는 타인에게 존중과 개인적인 자유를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각자의 인생 경험과 가치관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하거나 강제하는 것은 존중과 자유를 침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만약 자신의 철학을 남에게 강요하거나 강제하게 된다면 갈등과 불화가 생기게 될 수 있다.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소중히 여기고 있고 다른 사람들의 가치관을 무시하거나 비난하는 태도를 보게 된다면 좋지 않게 생각을 할 것이다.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다양성을 존중하고 타인의 생각과 시각을 존중하는 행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신의 철학을 남에게 강요하고 강제하는 행동은 좋지 않게 비춰질 수 있다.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게 된다면 자기 성찰과 발전을 도모하게 될 것이며 다양한 시각과 의견을 수용하는 자세를 가지게 될 것이다. 나만의 철학도 중요하지만 타인의 철학 또한 중요하다는 생각을 항상 가슴속에 가진 채 서로의 의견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지면서 서로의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해야 한다. 여덟 번째, 비밀을 듣는다면 그 자리에서 잊어버려라. 우리는 비밀을 들었을 때 그것을 그 자리에서 잊어버리는 것이 좋을 수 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밀을 듣는 것은 그들의 신뢰와 사생활 보호에 관련된 중요한 문제이다. 만약 그 자리에서 비밀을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 기억하게 된다면 비밀을 노출시켜 그들과의 신뢰를 잃어버리게 될 수 있다. 사람은 자신의 앞을 미리 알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자신이 알고 있는 비밀을 노출할 수 있을지 모른다. 술을 마시어 자신도 모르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곤란한 상황에 처해 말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 사람들은 자신의 비밀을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사람에게 신뢰를 두며 그 신뢰를 저버릴 경우 그 관계를 회복하기란 상당히 어렵게 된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인생을 살면서 비밀을 한 번도 듣지 않기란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자꾸 큰 비밀이라 할지라도 듣는 즉시 그 자리에서 잊는 연습을 하시길 바란다. 제일 좋은 것은 비밀을 언제라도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자신만 그 비밀을 알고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다. 아홉 번째, 나의 재능을 남들에게 떠벌리고 다니지 마라. 자신의 재능을 자랑하고 다니는 행위는 교만과 오만의 태도로 이어질 수가 있다. 남들에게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자랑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얕보는 태도를 가지게 된다. 자신의 재능을 계속해서 과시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부정적인 인식을 받을 수 있다. 지나치게 자신의 재능을 과시하고 어필하게 되면 거부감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다. 자신의 재능에 대한 관심과 인정을 바라기보단 상호적인 대화와 공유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자신의 재능을 겉으로 말하고 다니는 것보단 자신의 재능을 소중히 여기고 내면적으로 발전하는 것이 중요하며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겸손과 존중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겸손한 태도를 갖게 된다면 내가 먼저 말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나의 재능을 먼저 알아봐주고 응원과 격려를 해줄 것이다. 10번째, 너의 가족들의 비밀을 숨기고 그들의 사생활을 보호하라. 가족이란 서로의 삶을 함께 공유하며 각 구성원들은 서로에게서 지지를 받고 서로를 돌보는 책임과 역할을 갖게 된다. 이런 가족들의 비밀과 사생활을 지키는 것은 그들에 대한 신뢰와 존중의 표현이다. 가족들이 자신의 비밀을 안전하게 맡길 수 있고 개인적인 사생활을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어야 한다. 가족이란 존재는 재의지할 수 있는 존재이며 제일 가깝고 편안한 관계이다. 만약 가족들의 비밀이 유출되거나 사생활이 침해된다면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것이다. 가족 간의 신뢰를 훼손시키고 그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며 가정의 안정성 또한 무너지게 될 것이다. 가족들 간의 상호 존중과 가정적인 안락감은 건강한 가족 관계의 핵심임을 명심해야 한다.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의 비밀과 사생활을 존중하고 보호해줄 때 비로소 가정 내에서 안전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쉽게 내뱉는 말이라도 그 말이 퍼지는 속도는 결코 상상할 수 없이 빠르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입이 하나로 태어난 이유를 생각하고 한번 이에 대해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